오늘 말씀의 중심 내용을 저는 세 단락으로 나뉘어 봤습니다. 1절에서 13절에는 거라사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배에서 내리자마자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해 악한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그 사람에게서 쫓겨난 귀신들은 2,000마리 정도 되는 돼지떼에 들어가 돼지떼를 바다로 몰아 또 몰살시킵니다. 또 14절에서 17절의 내용은 지역 주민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이 제 정신을 회복한 것을 보면서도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청합니다. 18절에 20절에서는 또 반면 귀신 들렸던 사람은 제자가 되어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전파하는 사명을 주십니다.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보면은 하나님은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계시다가 군대 귀신 들린 그 한 사람을 위해 바다를 건너가셨고 또 그를 고치신 후에 다시 바다를 건너오셨습니다. 한 사람을 위한 예수님의 관심과 애정과 수고가 보이시죠. 예수님은 우리 각 사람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십니다. 본문을 통하여 저에게 깨달은 말씀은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렸다고 말합니다. 귀신은 더럽다. 바로 더러운 존재라는 거죠. 즉 이렇게 점쟁이 굿하는 사람들은 집이 시커멓고 침침하고 더럽고 딱 마침 귀신 나올 듯하죠. 점쟁이 아니어도 어떤 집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런 느낌이 드는 이런 집들이 있어요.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봤을 때는 더러운 것은 한눈에 보여서 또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귀신 많이 들렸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2절 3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느니라. 무덤 사이라고 나오는데 이 무덤은 무덤 같은 인생 또 즉 자기 의지를 잃어버린 사람을 말하는 거죠. 바로 두려움, 불안, 공포, 또 중독에 걸린 자들, 곧 이렇게 생명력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바로 이 세상엔 이런 무덤 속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중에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저였습니다. 저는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명랑해 보이고 이제 누군가가 봤을 때는 제가 마음속에서 자살하고 싶고 죽고 싶고 늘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 거를 전혀 이렇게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가족들도 친구들도 전혀 제가 이런 생각을, 이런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다라는 거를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 안에는 두려움, 불안, 공포, 이렇게 또 알코올 중독으로 저에게는 이렇게 내면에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생명력을 잃어버려서 제가 늘 죽고 싶고 이렇게 자살하고 싶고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항상 웃고 항상 이렇게 이런 마음이 없는 사람처럼 보였는데도 제 안에는 그런 생명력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술 취하지 않으면은 예전에는 잠을 못 자고 그리고 또 술 취하지 않으면 밤에 돌아다니지를 못해요. 무서워서. 그래서 집도 이렇게 밤에는 혼자 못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술을 의지해야 이 모든 두려움과 또 이런 불안, 공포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매일 술을 먹어야만 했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여기 5절 보게 되면은 밤낮 소리 지른다. 소리치는 증세는 바로 불같이 화를 내고 혈기 내고, 즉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우리가 분노 조절 장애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죠. 제가 그랬어요. 제가 혈기 많고 이제 화를 내고 제 마음에서 제 뜻대로 안 되게 되면은 이제 소리 지르고 쉽게 표현을 하는 게 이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성경을 보니까 소리 지르는 거는 이제 보니까 성경에는 소리 지르는 게 귀신 들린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엄청 귀신한테 많이 잡혔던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거라사 광인은 2,000마리 귀신이 나왔다고 했는데 그 거라사 광인이 바로 제가 아닌가 싶어요. 제 안에도 2,000마리 아닌 정말 수천 마리 이제 귀신들이 많았습니다. 저의 이제 간증을 하게 되면은 저희 엄마는 장애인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이제 남매를 이렇게 혼자 키우면서 온갖 구순일을 하면서 이렇게 우리 남매를 이제 키우면서 가정을 이뤄왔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엄마가 이제 자기 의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자기 힘으로 이렇게 삶을 살아왔었던 거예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저희 아버지는 스스로 자기 목숨을 이렇게 혼자 끊으셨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 영적인 세계를 알게 되면서 영적 대물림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저희 남편도 이제 저희 남편도 저희 아빠처럼 이렇게 혼자 자기 목숨을 끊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사람은 암 걸려서 이렇게 제명에 살 수가 없겠구나. 왜냐하면 저도 저희 엄마의 영적 대물림으로서 자기 의가 강하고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해왔었기 때문에 뭐 하나님을 의지하고 저는 점쟁이 같은 것도 믿지 않고 오로지 자기 힘으로 살아야만 된다고 이런 사상에 꽉 박혀서 살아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힘을 제가 이렇게 엄청 의지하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의가 너무 강하고 그리고 이제 제 남편도 이렇게 제 힘으로 눌러서 항상 이겼어요. 져본 적이 없고. 왜냐하면 예전에 그런 말이 있다고, 이렇게 결혼해서 한 번 지면은 죽을 때까지 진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절대로 질 수가 없다는 마음으로 계속 살면서 남편을 계속 이겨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남편을 존중하게 되면은 제 자존심이 너무 상하니까 이제 존중이 안 나가는 거예요. 존중해지지 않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결혼하게 되면은 이렇게 남편이라고도 부르고 여보라기도 하고 자기라고 이렇게 호칭을 부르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이름을 불렀어요. 그냥 이름을 부르면서 호칭이 야, 이렇게 남편을 부르는 것도 야, 뭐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완전 이렇게 명령하는 이런 식으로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영적인 거를 깨닫고 나서 이것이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이게 흑암이 나를 이렇게 잡고 있는 거구나. 그러면 이렇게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부터는 이 남편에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니까 이제 우리 교회에 오니까 이제 죽어라 죽어라는 이렇게 말 계속 많이 하잖아요. 죽으면 부활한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잡고 이제 죽기 시작을 이렇게 작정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남편을 이렇게 이름을 부르지 말아야지, 이제는 남편 이름을 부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자기야를 부터 시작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자기야 입에서 나오면 닭살이 막 돋고 막 온몸이 막 이렇게 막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게 너무 습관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도무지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나를 꺾어야 되는데 죽여야 되는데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이것이 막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는 게 이게 귀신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 귀신아, 제가 처음에는 안 돼가지고 화장실에서 불러봤어요. 자기야 하고 불러봤는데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어찌 대답을 안 하지? 저도 막 부르고 나서 온몸이 닭살이 막 다 이렇게 오른 거예요. 그래서 왜 대답을 안 하지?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시 불렀어요. 자기야 하니까 대답이 응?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밖에 나가서 이랬죠. 왜 자기야 부르면은 싫어? 하니까 아니, 싫지는 않은데 잘못 들은 줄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했으니까 이제 앞에서 도전을 해야 되는데 앞에서는 도무지 얼굴 보고 이렇게 그렇게 못 부르겠는 거예요. 이렇게 여보 막 이렇게 부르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주방에서 반찬하면서 한번 또 불러봤어요. 이제 중국에서는 이게 여보 이렇게 남편을 러꿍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러꿍 하고 불렀거든요. 근데 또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부르는 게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 거예요, 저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호칭에 인해서 다른 사람 이렇게 이런 거를 자연적으로 불러왔던 사람들은 이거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거를 전혀 제 입에서 불러 못 봤으니까. 근데 이런 거를 하는 게 너무 힘들고 죽을 것 같고 막 한 번 부르면 막 머리카락이 막 이게 막 전기 막 붙고 막 온몸이 막 닭살이 오르고 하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도 이거를 해야 돼. 이거를 죽여야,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에 이렇게 다시 나타나고 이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의 모든 대물림 흑암이 무너진다고 했어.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나아가서 세 번째는 어디에서 도전을 했냐면 식탁에서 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머리를 들지 못하고 숙이고 밥 먹으면서 자기야 이렇게 불러봤어요. 근데 저희 신랑도 머리를 못 들고 밥 먹으면서 응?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아서 밥을 먹는 자체가 막 너무 어색한 거예요. 너무 어색하고 처음 만나는 이런 사람처럼. 근데 이런 거를 제가 하나 둘 이렇게 계속 꺾으면서 해야 돼. 이게 자기야 부를 때마다 닭살이 돋고 벌렁벌렁거리고 이렇게 하는 거를 계속 했어요. 죽어야 된다, 죽어야 된다, 이 귀신아 너 이래 악한 게 이렇게 들어가서 우리 남편을 죽이려고 했지 이러면서 제가 계속 내가 죽어야 이제는 경화 너는 이제 없다, 너는 죽었다, 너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너는 이젠 없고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이제는 나타나서 우리 가정을 지배할 거야, 이 더러운 귀신아, 이렇게 하면서 영적 싸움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남편이 이렇게 호칭이 이렇게 불러지니까 지금은 이름이 나가는 게 이상해요. 못 부르겠어요. 이름을 못 부르겠고 이제는 자연스럽게 여보, 또 그리고 이제 또 집사님 하면서 이렇게 호칭이 이제는 제 입에 이제 습관이 이렇게 붙다 보니까 우리 가정에도 저와 저희 남편 사이에도 관계가 이렇게 좋게 회복이 됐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늘 이런 게 있었어요. 남편을 무시하다 보니까 제 이 아내 계속 언젠가는 니랑 안 살 수 있어, 너랑 안 살 수 있으니까 모든 거를 경제권이고 뭐고 제가 다 사로잡았거든요. 카드도 다 제 손에 있고 문자 메시지 뜨는 것도 무조건 제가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돈을 쓰는 거는 모든 거는 이제 제가 알고 있고 남편이 쓰는 거는 제가 보고 남편은 일체 가정의 모든 거를 모르고 이렇게 그냥 삶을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또 이 복음을 만나고 나서 이것도 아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스스로 저를 이렇게 또 낮추면서 어떻게 하게 됐냐면 이제 카드를 전부 다 남편에게 이제 다 주고 모든 이제 경제 이런 왕래하는 것도 문자 메시지 뜨는 것도 이제는 전부 다 남편한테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남편이 너무 이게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티를 내지 못하고 티는 내지 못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본인이 좀 이렇게 이상 이렇게 좀 습관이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서로 다 각자. 그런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친구들하고 이렇게 모임에서 얘기를 하는 게 우리 마누라가 이제는 예수 믿고 나서 이렇게 카드도 이제 나한테 다 오고 뭐 자기가 이제는 가정에 이런 게 호주가 이제는 자기가 됐다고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를 이렇게 좋아하고 자기를 이렇게 재워주는 게 이렇게 좋아하는데 저는 그런 거를 하나도 모르고 남편을 그냥 다 무조건 이겨먹겠다고 이렇게 이제 귀신도 모르고 이렇게 삶을 살아왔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제가 사역을 이렇게 하면서도 귀신이라는 이 존재는 내 안에 있다. 귀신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귀신이 저는 제가 이제 혈기 내고 화내고 가정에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내 귀신이 맞아, 내게 악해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이제 사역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이제 사역을 했는데 이제 한 영혼 한 영혼을 제가 섬기면서 있다 보니까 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영혼이 지금 처한 그 상태가 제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저는 그 사람이 귀신이 왜 내 귀신이라고 얘기하지? 이러면서 전혀 이제 또 이해가 안 그건 또 이제 또 이제 막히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이 영적 문제를 왜 내하고 뭔 상관이라고 또 나한테 또 이렇게 걸려드는 거지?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가 이제 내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런 반응들이 뭐 벌렁벌렁거리고 기분이 나쁘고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 안에 느끼지 못했던 이런 귀신들이 잠재되어 있었던 것들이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섬기면서 정말 이렇게 저희 교구에도 영적 문제가 많이 심각한 이렇게 한 성도님을 이제 제가 전도하고 이제 섬기게 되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그 성도님을 섬기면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죽을 것 같고 못하겠다고, 나는 못하겠다고, 이거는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다른 사람들이 영적 문제는 아 그래 내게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게 있구나 인정이 되는데 그 영혼의 그 사로잡힌 이거는 제가 도무지 이게 안 된다고, 못하겠다고 막 전도사님한테 전화하고 막 소리 지르고 못하겠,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계속 고집을 부렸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영적인 이런 원리를 이제 제가 전도사님을 통해서 알게 되면서 이게 귀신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른 사람이 이상한 걸, 이상한 행동, 이상한 말을 보고 그 사람이 이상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에서 내가 반응을 일으키는 게 그것이 내 안에 귀신이다. 그래서 이제부터 발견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데 저한테 어마어마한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막 이게 뭐죠? 율법이 너무 강하고 막 살인, 또 이렇게 미움, 시기, 질투, 또 당짓는 거, 교만한 거, 음란한 거, 막 제 안에 어마어마한 것들이 발견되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 한 영혼들을 섬길 때마다 제 안에 있는 이런 반응을 이렇게 꺾으면서 제가 제 안에 흑암을 이렇게 꺾다 보니까 그 사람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는데 제가 그 사람을 봤을 때 아무런 반응이 이렇게 없게 되더라고요. 제 안에 귀신을 미친 듯이 계속 쫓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 말씀이 없으면 저는 이제 이렇게 살아나지를 못했을 거예요. 그 말씀 잡고 이젠 없다, 경화는 죽었다, 넌 죽었어, 어디서 살아서 지랄하는 거야 하면서 막 귀신을 이렇게 막 결박하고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제 이렇게 영적 싸움 한 거를 이제는 이제 남편한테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 제 남편이 제가 이렇게 죽고 이렇게 하니까 뭐가 나타나냐면 그렇게 온순하고 말을 안 하던 남편이 저를 죽이고 하니까 거기는 막 사는 거예요. 계속 남편이 계속 사는 거예요. 제가 보지 못했고 제가 이해하지 못했던 남편이 이제는 슬금슬금 보이기 시작되는 거예요. 아, 저렇게 숨어 있었구나. 저는 이렇게 교회에서도 저희 남편 이렇게 김은봉 집사님을 보게 되면은 겉으로 봐서도 엄청 온순하고 말씀도 되게 적으시고 딱 봐도 너무 순해요. 그런데 제가 죽으니까 저희 남편이 이렇게 살아나는 모습을 보면서 저런 모습도 있었나? 뭐 저랬다고? 난 저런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을 건데 왜 저런 것들이 막 드러나는 거야? 막 이러면서 후회하다가도 아니지, 우리 남편이 그 안에 있는 것도 귀신이 다 드러나야지 하면서 제가 그거를 계속 보면서 저를 죽이니까 제 남편이 막 살아나잖아요. 살아날 때 제가 이제 남편한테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회사를 다니니까 회사 직장에서도 분명히 영적 싸움이 있을 건데 물어보거든요. 제가 집사님 이렇게 회사 이렇게 가면은 어때요? 하면은 좋대요. 그냥 좋은데? 뭐 없는데? 이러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없는데? 좋은데? 맨날 좋대요. 맨날 좋다는 게 없을 텐데 그 안에 어마어마한 이런 흑암들이 발견되고 해야 되겠는데 왜 발견을 못하지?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짚어주기 시작했어요. 이제 집에서 뭐 어떤 사소한 일 가지고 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예전에는 제가 그냥 한번 이렇게 소리 높게 그냥 한번 팍 말하면은 그냥 끝나버리는데 이제는 제가 큰 소리로 얘기하지 않고 제가 이렇게 죽고 하니까 남편이 막 삐지고 자기를 막 드러내고 막 저를 막 이렇게 눈도 째려보고 막 이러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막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제가 막 어떻게 하냐면 저를 너무 이렇게 죽이고 꺾는 것들이 안 되니까 제가 갑자기 무릎을 꿇고 잘못했다고, 집사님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내가 또 죄를 지어서 잘못했다니까 누워있더니 갑자기 놀라가지고 저한테 아니 괜찮다고 막 본인도 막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럴 때 그랬어요. 집사님 이제 금방 이 일이 있을 때 집사님이 이 마음이 어땠어요? 기분이 나빴죠? 하니까 나빴대요. 그 기분이 나빠하는 게 집사님이 아니고 집사님 안에 귀신이 있어서 기분이 나빠진 거라고. 그렇게 해서 제가 팀 사역을 하나하나 하나 해주기 시작을 했어요, 저희 남편에게. 근데 제 남편에게 해주기 시작했는데 제 남편이 이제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회사 가서 영적 싸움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회사 가서도 예전에는 뭔 일이 있게 되면 하기 싫으면 싫다고 뭐 있는 그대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거를 안 하고 그 사람이 말할 때 내가 기분이 나빠? 아, 이게 귀신이라고? 그럼 이 귀신을 쫓자. 그리고 나는 그 사람이 말하는 말에 순종해야 되겠다. 그렇게 저희 남편이 회사에서 이런 영적 싸움을 하기 시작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저도 이랬어요. 그냥 죽으면 안 된다. 말씀이 있어야 된다. 집사님이 안에 말씀이 없고 그냥 이렇게 내가 그냥 죽어야지 죽어야지 하다 보게 되면은 언젠가 모르게 내가 참는 것이 되어버려서 그 참는 것이 귀신이 또 더 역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집사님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이제는 내가 죽고 나는 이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나는 이제는 나는 죽고 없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이제는 나타나세요. 이렇게 하면서 죽어야 된다. 계속 이거를 또 줬거든요. 이 말씀 줬거든요. 그리고 이제 회사에 출근하면은 이제 상사들과 같이 동료들과 일하다 보게 되면은 억울함 당할 때도 있고 손가락질 하면서 이럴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또 욥기서 22장 29절의 말씀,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 하고 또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 구원하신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주고 집사님이 이 두 가지, 이 두 말씀 가지고 현장에서 승리해야 된다. 사람들이 갑자기 억울하게 집사님을 짚을 때 얼른 억울해하지 말고 사람들이 나를 낮췄잖아. 그러면 난 교만했네. 얼른 나는 교만했다고 해라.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집사님을 부활시키고 거기에서 다시 높이는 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계속 이거를 얘기해 줬거든요. 그랬더니 회사에 어떤 이제 같이 일하는 이제 동료가 있는데 그 동료가 이제 이랬대요. 일요일에 이제 예전에는 일요일에 쉬겠다고 말을 못했어요. 저희 집사님이 쉬겠다고 말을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언제 자리 비면은 언제 쉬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랬어요. 이제는 그리스도 권세를 가지고 현장에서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담대하게 얘기를 해라고. 일요일에 나는 이젠 쉬어야 된다. 나는 일요일에 쉴 거다. 이렇게 선포를 해라고. 그럴 때 안 된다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 나는 여기는 아니다. 이렇게 이런 마음을 믿고 하나님 앞에 다시 구해서 다른 직장 찾으면 돼. 그러니까 담대한 마음으로 이렇게 선포를 해라고 했더니 이제는 회사에서 휴무를 잡을 때 이제 일요일에 쉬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니까 거기 동료가 야, 근데 니는 왜 딱 일요일에만 딱 쉬려고 그래? 이렇게 하니까 예전에는 교회 다닌다 말도 못하고 했는데 이제는 이제 뭔가 이런 담대함이 생긴 거예요. 여기 이 회사에 다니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고 여기에 안 다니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고 모든 주권자는 하나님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선포를 했더니 그 동료가 이제 이렇게 저희 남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일요일에 나는 교회 가야 되니까 난 일요일에 쉬어야 된다고 이렇게 하니까 그 동료가 이렇게 얘기해. 야, 일요일에 교회 다녀? 너 교회 다녔어? 하면 그러니까 나 교회 다닌다고. 교회 다니면 왜? 밥 줘? 넌 집에 뭐 쌀 갖다 줘? 뭐 돈 갖다 줘? 뭐 어째? 하면서 막 저희 이렇게 집사님을 막 이렇게 비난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럴 때 같이 이렇게 싸우지 않고 죽어야 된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하나님 성취되게 해주세요. 본인이 이렇게 하고 그 사람 그렇게 말할 때도 대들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있었대요. 그랬더니 이튿날에 그 말한 사람이 보이지 않더래요. 보이지 않는데 이제 사람들 물어보니까 왜 걔가 출근 안 했는가 물어보니까 이게 몸이 절반이 반신을 쓰지 못해가지고 갑자기 병원에 중풍 이렇게 걸려가지고 입원했다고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권세 잡은 자, 하나님이 택하신 자에게는 정말 이렇게 일을 하시는 거를 저희 집사님이 체험을 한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그거를 보고 그럴 때 또 기뻐하면 안 된다. 절대 그 영혼을 위해서 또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를 해야지, 거기에 대해서 또 고소해하고 쌤통이다 잘됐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귀신이 또 집사님한테 덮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계속 남편한테 제가 또 팀사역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회사에서도 이렇게 승진을 놓고 이제 그런 거 기도 제목을 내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기도 제목을 내놓는 이 2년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승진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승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물어보지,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집사님 찾아봐라 하니까 자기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계속 나는 없는데 없는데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이게 우리는 문제와 어떤 사건 속에서 문제가 오게 되면 이 문제를 피하지 말고 이 문제를 부딪혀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우리가 뛰어넘게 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살다 보게 이 문제가 이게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없어. 응답이 없으면 이거는 아닌가 보다 쉽게 포기를 하고 다른 거를 또 선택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귀신이 저희 집사님을 어떻게 속이냐면, 아, 하나님이 이 회사를 다니지 말라는 응답이 아닌가? 나보고 뭐 사업장을 사업해라고 그러는 거 아닌가? 그때 한참 그 탕후루가 이제 유행을 했었잖아요. 탕후루 한참 유행해가지고 탕후루를 막 알아보면서 이게 탕후루가 하나님이 주는 응답이 아닌가 막 한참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게 아니라 집사님이 회사에서도 지금 이거도 하나도 이거를 뛰어넘지 못하고 뛰어넘지 못한 상황에서 뭘 다른 뭐 사업장을 한다고 해서 되겠어? 그러니까 집사님이 이건 아닌 것 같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게 이게 아닌 것 같고, 집사님이 뭔가 여기에서 승진을 하고 나서 하나님 다른 방향을 열어주는 게 이게 하나님 길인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당호를 다시 접고 이제 또 다시 기도에 들어가고 이제 영적 싸움 본격적으로 내 내면에 우리 집사님 안에 회사에서 뭐 벌렁벌렁 거리고 꼴 보기 싫고 뭐 이런 것들이 이런 영적 싸움을 이제 우리 집사님이 계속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돼서 이제 작년 말에 이렇게 승진하게 돼서 응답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가 먼저 이제 가정에서 먼저 치유받고, 제가 먼저 이 치유받은 이렇게 말씀으로 치유받은 거 가지고 저희 가정 또 이렇게 또 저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또 변화시키면서 그리스도로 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뀐 모습을 보고도 또 저 따라서 교회 나오는 이렇게 분들, 이렇게 제 주변에 친척 친구들도 많지만은 또 이렇게 또 제 변화를 아직도 세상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제가 변한 게 싫대요. 예전에 제가 좋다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저랑 지금 연결도 다 끊어지고 이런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제가 결론 내리자면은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이다. 본문에 더러운 귀신이라는 말이 세 번 나오는데 2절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그리고 8절에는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고 13절에는 더러운 귀신들이 나왔다고 표현하였습니다. 우리는 자기 안에 귀신을 잘 발견하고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말씀을 굳게 믿고 또 예수님의 권능을 사용하여서 귀신을 잘 내쫓고 하나님이 원하는 백성으로 살아가는 큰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무장하고 귀신 분별하고 어디를 가든지 먼저 기도하고 끝나도 기도하는 그런 하루를 살게 하시고 돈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 얼른 예수님의 권능으로 내쫓고 제자는 공간적으로 함께 있는 자만이 아니라 가라는 대로 가고 시키는 대로 말하는 자입니다. 주님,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듣고 순종하며 나아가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영과 육을 잘 분별하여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 많은 열매 맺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